Tribit XSound Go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탁월한 음질과 오랜 배터리 수명으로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음과 선명한 보컬이 균형 잡힌 사운드를 만들어내며 더 나은 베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IPX7 방수 등급으로 실외 활동이나 파티, 캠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0m-30m의 최대 무선 범위를 가지고 블루투스 5.3 버전을 지원하여 편리한 연결이 가능합니다. Tribit XSound Go는 간편한 USB 충전 방식과 C타입 AUX 입력을 제공하여 사용이 편리합니다. 브랜드명 트라이빗만으로도 신뢰할 만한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은 안되지만 가성비 좋고 실용적인 Essager RGB 마그네틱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드라이브 중에도 튼튼하게 고정되어 떨어지는 걱정이 없고 핸드폰 무게에도 잘 버티는 튼튼한 거치대입니다. 설치가 쉽고 다양한 휴대폰 모델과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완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자동 로봇 무선 진공청소기로 자동차나 집안 곳곳을 손쉽게 청소하세요. 테스트를 통해 흡입력이 약한 것으로 나왔지만 편리한 사용성과 소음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10만원 쿠폰 당첨을 통해 부담없이 구매한 가격은 1,573원으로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품질 우수한 ABS 소재로 제작된 이 제품은 고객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까지 청소하며 깔끔한 공간을 유지하세요. 최근 구매한 무선 네트워크 카드 어댑터인데 모든 것이 잘 작동하고 윈도우즈 11의 드라이버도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2.4GHz와 5GHz 주파수를 지원하며 란 전송 속도는 1000M 이더넷입니다. 802.11n, 802.11a, G, 802.11ac 무선 프로토콜을 지원하며 전송 속도는 1200Mbps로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내부적으로 설치되는 PCI Express 타입이며 와이파이 6E 카드로 인텔 AX10 칩셋이 내장되어 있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패키지도 잘 받고 판매자도 친절하게 응대해줘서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
당일 캠핑에 도착해 신속한 배송으로 인해 만족한 리뷰가 많은 6만 mAh 보조 배터리입니다. 휴대폰을 4번에서 5번 충전하고도 용량이 81% 남아있어 신뢰할 만한 대용량 배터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전등과 LED 램프가 포함된 이 제품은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USB Type-C와 5개의 USB 포트를 제공하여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삼성, 화웨이, 샤오미, LG 등 각종 모바일폰과 아이패드, 맥북 에어, 노트북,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제품으로 쿼터백, 국내 유튜버와 같이 야외에서 사용할 때 특히 추천합니다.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ZELOTES F-36A 무선 마우스. 충전 기능으로 유무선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6개의 버튼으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립감에 조금 불만을 표현하는 리뷰도 있지만 적응해 나가면 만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에 편안한 마우스로 클래식한 마우스에서의 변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이 가격에 이런 제품이라면 가성비 갑입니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제품도 제대로 만들었네요. 양동이로 쓸 만큼 누수가 전혀 없고 물고기 담는 용도로 손색이 없습니다. 가성비 최고인 휴대용 낚시 가방으로 캠핑이나 낚시에 필요한 모든 용품을 수납할 수 있어요. 거실이나 방에 설치하기 좋은 SOVE 현대 흰색 천장팬 리드 조명입니다. 최고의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고 빛 조절이 가능한 원격 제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편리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작동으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소음 없이 원활한 무브먼트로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거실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현대적인 디자인의 천장팬 리드 조명입니다.
샤오미 무드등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상품입니다. 배터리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고 움직임 감지 기능이 우수합니다. 어두운 곳에 설치하여 사용하기 좋습니다. 블루투스가 없어도 잘 작동하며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브랜드명은 시아오미이며 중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으로 사이즈는 폭 80mm, 높이 62mm이며 무게는 72g입니다. 색온도는 2800K이며 밝기는 최저 3루멘에서 최대 25루멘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적외선 감지와 빛 센서가 함께 동작하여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AAA 배터리 3개로 구동되며 고설정으로 약 8개월, 저설정으로 약 15개월 사용 가능합니다. 전압은 4.5V이며 소비 전력은 0.34W입니다. 놀라운 성능을 가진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XUDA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무선 어댑터는 작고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안드로이드 기기와 카플레이를 연결해주는 무선 어댑터입니다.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한 작동성을 보여주며 기존 카플레이와 차이 없이 안드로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사용 시 안드로이드 기기가 필요하며 렌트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플레이로 쓸 예정인 제품이므로 안드로이드 오토 화질에 대한 기대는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기능적으로 만족할 수 있으며 간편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QCY 멜로버즈 네오 무선 이어폰은 탁월한 음질과 안정적인 블루투스 연결을 제공합니다. 10mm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저음부터 고음까지 깔끔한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IPX5 방수 기능으로 땀이나 빗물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스포츠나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충전 케이스를 통해 총 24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제공하며 마이크를 내장하여 통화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케이스 디자인과 LED 전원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시선을 사로잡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도 자랑합니다. 듀얼 커넥션을 지원하여 한 번에 두 대의 기기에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USB 허브 어댑터는 맥북 프로, 에어, 화웨이 메이트 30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4인 1 USB 유형 C USB 3.0 허브 분배기 어댑터입니다. 제품은 깔끔하고 무게감 있으며 케이블은 유연한 재질로 제작되어 사용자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속도 빠른 배송과 더불어 고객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인터페이스를 갖춘 베이스어스 USB 허브 어댑터를 통해 여러 기기를 편리하게 연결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텍 조정 가능한 소형 장치 벽걸이 홀더는 애플 TV 4분의 3, 4K, 라우터, 모뎀, TV박스 등 다양한 미디어 플레이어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품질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홀더의 조정 기능을 통해 다양한 기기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이 제품은 모든 사용자들에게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전달해줍니다. 13에서 32인치 화면용 드리미 더블 듀얼 모니터 arm은 가성비가 극강합니다. 할인을 받아서 24,000원에 구매했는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제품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상하 조절이 가능하고 두 대의 32인치 모니터를 설치해도 느슨한 감이 없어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추가 구매한 키보드 선반이나 캐비닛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실용적입니다. 캐비넷이나 수납 공간이 없더라도 해당 제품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피스나 스터디룸에 적합하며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입니다. 특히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여 가정용이나 상업용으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리미 더블 듀얼 모니터 arm은 어디에서도 만나기 어려운 가성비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카메라 감지기는 숨겨진 카메라를 탐지하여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해주는 보안 가제트입니다. 미세한 휴대용 pinhole 렌즈도 놓치지 않고 감지해준다고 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하고 솔직한 감지기로 가장 작은 카메라까지 찾아내어 보호해줍니다. 사용자들의 빠른 배송 및 품질로 인한 만족도가 높은 상품이며 휴대하기 편리하고 강력한 보호 기능으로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안전을 지켜줍니다. 베이스어스 카메라 감지기가 있으면 언제나 개인정보 보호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간편한 조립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페셔널 가정용 바닥 청소 시스템입니다. 걸레 부착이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먼지를 제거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평균 높이의 사람들에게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손잡이가 늘어나 편리하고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 안전합니다. 효율적인 청소를 위해 고려한 디자인으로 가정용 바닥 청소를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스팀 조정 기능이 없지만 사용하기 간편하며 짜임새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